다들 모였으니 요원들에게 임무를 전달하겠다.
공공칠.
미션을 클리어한 요원만 아웃 면허, 일명 더블 제로를 획득할 수 있다.
난 지금 엄청난 걸 알아냈어.
행운을 빌겠네.
아니, 이른 아침에 이것도 또 미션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? 예? 스파이 안 합니다, 저. 스파이 안 해요. 스파이 안... 이거 혼자 부르면 스파이 아니에요. 흩어져 있는 멤버들을 뭐 본부로 모이셔. 이게 뭐예요?
잊으셨군요.
예.
첩보원의 신분.
뭐예요? 위장에 숨어있는 동료 첩보원 멤버들.
그 첩보원들도 거기 미션 장소에서 자기가 할 미션을 하고 있어요.
예. 네.
오자마자 미션인가요?
당신은 첩보원.
그곳에서 비밀번호를 찾아.
피니시 장소에서 비밀번호를 찾아라.
왔어, 왔어.
저번에 일에서 칠 중에 좋아하는 숫자가 일이라고 하셔서 일 번입니다.
아, 이거 아침 새벽 이게 뭐야? 아, 이 번을 누가 했으려나, 이 번을. 왔어, 왔어.
자, 미션 시간은 삼 분 드리고요.
아이, 삼 분은, 삼 분은 지금.
첩보원이 지금 미션을 시작하니까 동시에 스타트합니다. 자, 스타트 들어가세요.
아니, 삼 분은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저 말고 누구 있죠? <laughs> 있죠? 야, 여기 뉴스에서 많이 보던 데인데.
만 삼십팔 년 내 아버지도 내 할아버지도 첩보원이셨지. 그러기에 난 무조건 오늘 미션을 성공했어. 이 점을 획득하겠다고.
빨리 금고를 구내 전화로 운반하시오. 그곳에서 비밀번호를 찾아 금고 안 호루라기를 불면 이 점 획득.
빨리빨리 찾아야 돼. 어? 건열아. 신수하는 거 맞지? 미스터 추. 그렇게, 그렇게 잡아야 된다고. 시원시원하게. 어?
저기 혹시 군의, 군의 전화가 이것, 이것도 군의 전화인가요? 봉투 없어요? 감사합니다. 아직 아무도 날 눈치 못 채고 있어.
여기 저 런닝맨 같이 하는 분, 여기 돌아다니는 분 있죠? <laughs> 한 분 있으시죠? <laughs>
시간이 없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군의 전화, 혹시 군의 전화, 군의 전화. 어? 아니구나.
아유, 안녕하세요. 어? 죄송합니다. 어?
혹시 군의 전화.
저 누구야? 이광수다! 저 누구야?